대구시장 나갈까 말까? 보수여전사라 시부리는 빵진숙이 이번엔 대구시장 출마를 가지고 협박을 하고 있는디.
출마라는 질문이 나오면 일관되게 임기를 끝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출마를 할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제 임기를 마치기를 강력하게 희망합니다.
돌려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전한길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알게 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얼마나 된지 모르고 이 자리에서 그걸 밝힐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구시장이 정치를 위해서 방통위원장 자리를 이용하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출마 않겠다고 당당히 밝혀야 돼요. 여기서.
제 임기를 마치면 출마가 불가능합니다.
제가 계속 똑같은 답변하는데 이렇게 들려요. 나는 남은 임기를 마치거나 그 전에 직권면직이 되면 보수의 여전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대구시장에 출마하겠다. 꽃놀이패예요. 꽃놀이패. 대구시장 전한길이 밀어주는 국민의힘에서 출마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든 그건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대구시장 나가던 말던 방통위 자리에서 빨리 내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